레저산업팀장 김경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 시흥아카데미 오이도 역사학교에 입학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강의에 앞서서 오늘 간략히 오이도 역사학교 진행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이도 역사학교는 저희가 총 십이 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정통 국사학을 전공하신 교수님, 강사님들로 이제 운영을 함으로써 체계적이고 올바른 역사 지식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개강일인데요. 오늘 순서는 잠시 후 김영진 녹색레저산업과장님으로부터 오이도 역사학교를 개강하게 된 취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들으시고요. 그리고 어, 카톨릭대학교 주관으로 이제 오티가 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교시에는 우리 시흥시 향토사료실에 근무하는 김영현 주무관으로부터 오이도 그 특구 지정과 그리고 출토 유물에 대한 개관 설명이 있겠습니다. 어, 이 강부터는 카톨릭대학교 주관으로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칠월 십사일 십일 강의를 좀 봐주세요. 예, 이거 보면은 이제 그 내가 사는 지역 이해라는 제목으로 진행하게 돼 있는데요. 이날은 오이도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사업들에 대해서 우리 담당 팀장님들이 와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좋게 오백억 이상이 지금 오이도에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담당 팀장들로부터 설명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시발굴 조사 현장 탐방이 있습니다. 그 역사 유적으로 지정된 그 지역 개발에 앞서 어떤 또 다른 문화재 여부에 대해서 시발굴 조사를 하잖아요. 그 시발굴 조사가 저희 과정 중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오이도 특구팀에서 특별히 우리 오이도 역사학교 수강생들을 위해서 일정을 좀 칠월 십사일 날 빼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날 시간이 한 시부터 이제 보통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어, 그 오이도 특구팀에서 일정 이제 우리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유동적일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십일 주 칠월 십사일 날은 시간을 조금 여유를 두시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설명은 어, 이따가 다시 카톨릭대학교 그 평생교육 그 과장님께서 좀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어, 제 설명은 여기서 간략히 마치고 다음은 우리가 오이도 역사학교를 운영하게 된 그 목적과 취지에 대해서 김영진 녹색레저 산업과장님으로부터 설명을 좀 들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그, 어, 오이도 선사유적 그 유적 정비 및 역사공원 조성 그리고 전시관 그 건립 업무를 맡고 있는 녹색레저산업과장 김영진입니다. 에, 일단 그 이 학교를 이제 저희가 개설하게 된 그 동기부터 좀 설명을 하고 그 교육에 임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어, 당초에 한 이십여 명 정도, 어, 예상을 했더니 지금 한 배가 넘는 한 사십오 명 정도 신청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그 열기가 있으신데요. 어쨌든 어렵게 참석하신 만큼 그 끝까지 좀 참여하셔가지고 그 역사에 대한 공부도 좀 하시고 또 지역사랑도 다, 당연히 곁들여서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역사 학교를 하게 된 첫 이유는 그 저희가 지역에 유일하게 이제 사적지로 지정이 돼 있고 패총 유적지가 있습니다만 이 그 개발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보존 차원입니다. 그래서 그 정비를 하면서 공원 조성하는 부분이 되겠는데 어쨌든 그 이 조성 사업에 따라서 그 지역에 있는 그 문화재라든가 역사적 가치에 대해서 좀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또 이후에는 어차피 이러한 좋은 공간이 형성되는 만큼 여기를 그 일자리와 좀 연계시키는 부분도 필요하겠다. 그래서 당연히 이런 시설들이 조성이 되면은 문화 관련 해설도 필요할 거고요. 또 거기에 실제로 종사하는 종사자가 필요할 겁니다. 저희가 파악해본 바에 의하면은 그 전곡리 같은 경우도 해설사가 한 삼십여 분 계시는 걸로 파악이 됐고요. 그리고 그 기간제 직원도 필요하고 정규 직원도 필요하고 해서 한 약 한 오십여 명 정도가 근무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역사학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지식을 쌓고 또 뭔가 그 어, 안내도 할 수 있겠지만은 실제로 직원으로 채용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지실 수 있기를 저희가 이제 기대를 하면서 이런 역사학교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지역에 있는 시, 이런, 이런 시설에서 지역인 분들이 그 실제로 종사를 하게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그런 일자리 찾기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어, 올해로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아마 한 이 년 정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이런 과정을 저희가 개설을 할 겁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어, 해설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시관이나, 어, 역사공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텐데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원하시면 그런 것들을 역사학교 과정에 이게 포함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그런 그 강사의 자질까지 갖출 수 있도록, 역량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자 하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어, 저희가 그 도서관 희망실을 저희가 한번 해보면서 경험해봤는데, 어, 그분들이 일 차 기본 과정을 거치고 나서 심화 과정을 거치면서 각종, 음, 그 프로그램 운영할 수 있는 그 자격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원하셨어요. 저희가 원, 그 원하는 대로 프로그램을 개설해드리고 그분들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어, 일정 부분 강사로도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바로 지역 내에서 일자리 찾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도 그런 연장선에서 보시고 이번 한 번으로 끝내지 마시고, 어, 내년 아니면 하반기 한 이 년 정도 걸쳐서 몇 번 정도 할 거니까 빠지지 마, 빠지지 마시고 꼭 참석을 하셔가지고, 어, 끝까지 좀, 어, 해주시고 원하시는 거 이제 뭐 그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동아리가 형성된다는 할 겁니다. 또 이렇게 인원이 많으면은 뭐 이게 분과로 될, 수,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어, 이 모둠은 뭐 어떤 걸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되면 그게 필요한 과정들을 저희가 개설을 해서, 어, 그런 역량을 좀 길러가는 쪽으로, 어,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간략하게 저희 이제 역사공원 조성 사업하고 전시관 조성 사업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이도 역사공원은 그 아시는 바와 같이 뒤쪽에 있는 야트막한 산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그 면적이 보시면 삼십삼만 오천 평방미터니까 한 십만 평 되죠. 그리고, 어, 지금 진행상황은 설계가 끝났습니다만, 어, 사업기간은 이천십칠 년까지 잡고 있고요. 그 예산은 한 백오십삼억 정도 투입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마스터 플랜인데, 예, 보시면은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 옥도초등학교 옆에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 이제 부출입구가 되겠고 주출입구는 저 맞은편 스틸랜드 쪽에 이제 주 출입구가 조성이 되겠고요. 어, 이렇게 주 무대는 그 요쪽에 되겠습니다. 스-, 스틸랜드 맞은편인데 이쪽에 이제 각종 체험장, 뭐 교육장 이런 부분 조성이 되겠고, 어, 옥도초등학교 쪽에서는 이렇게 넘어가는 그 시간의 언덕 그래가지고 억새풀이 좀 조성이 될 것 같, 억새밭 조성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요쪽에 아이라고 하는 부분에는 작은 전망대가, 예, 예, 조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이제 전시관이 그 오이도 간, 저 대부도 가는 입, 입구 쪽에, 예, 전시관이 건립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와서 이렇게 연결되는 그 탐방로를 다 조성을 할 겁니다. 예.
어, 요거 저, 조금 더, 어, 상세하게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움집이라든가, 어, 사냥터, 뭐 이렇게 각종 어로마을, 여기 당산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또 얼마 전에 불이 나가지고 좀 많이 탔어요. 그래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존을 좀 하고 새로운 똑같은 수종의 나무를 심어서, 어, 역사를 같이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자고 저희가 결정을 해서 조성을 할 거고요. 여기는 이제 물 흐르는 모습을 좀 보면서 뭐 어로 체험이라든가 이런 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할 겁니다. 당산 우물터가 있었는데 이 우물터에서 물을 좀 이렇게, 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조성할 계획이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이 부분이 이제 그 옥토초등학교, 어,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광장을 거쳐서, 어, 시간을 길로 해서 억새밭을 해서 이렇게 넘어올 수 있는 부분 이렇게 연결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그 역사공원 내에 옥토초등학교 쪽 이쪽에 작은 전망대를 저희가 설치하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역사공원하고 사실 좀 이게 매치가 매끄럽지 않은 것 같아서 설계팀에다가 좀 조화가 되는 그런 시설로 좀 바꿔달라고 제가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그 전시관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약 한 이백억 정도, 어, 투입을 해서 지금, 지금 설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그 설계 공모를 해서 이제 당선된 그 공모작이 지금 요렇게, 어, 배치가 될 거고요. 그 뒤에 저희가 이제 상세한 거 좀 갖다 놨으니까요. 한번, 음, 휴식 시간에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만, 어, 꼭 요대로 가는 건 아니고요. 어, 이 당선된 그 설계 업체에서, 어, 저희랑 협의를 해가면서 이 지역에 이제 좀 조화가 되게끔, 음, 그렇게 내용들을 꾸며갈 겁니다. 요 금년 말까지 그 설계를 마치고 내년도에는 그 전시관도 같이 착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예, 요런, 이런 형태로 조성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예. 어, 이렇게 설명을 좀, 음, 마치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그, 어, 또 시기가 좀 더운 시기여서 보시기도 좀 불편하고, 어, 그렇긴 하겠습니다. 불편하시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과정 끝까지 좀 빠짐없이 좀 참여하셔가지고, 예, 저희 그, 어, 역사공원하고 전시관에서 여러분들이 다 같이 좀 함께 할, 예, 활동을 할 수 있는, 음, 그런 기회가 주어지기를 좀, 예, 희망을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저희 이 교육기관이 카톨릭대학교 평생교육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평생교육원에서 진행을 하겠는데요. 그 진행을 맡은 유은남 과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좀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렇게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저희, 저는 가톨릭대학교 평생교육원 소속 류의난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이제 시흥시에서 위탁을 받아서, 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오리엔테이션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저희 가톨릭대학교 성신교정 평생교육원을 먼저 소개해드리면요. 어, 가톨릭대학교 평생교육원은 구십육 년도에 사회교육원으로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성심교정, 부천 소재 성심교정과 성의회관, 어, 서울 성모병원 안에 반포동 소재에 그렇게 두 군데에서 나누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성신교정에서는 이천이 년 일 학기부터 뭐 실용영어회화를 시작으로 지도자 과정, 전문가 과정, 자격증 취득 과정, 교양 과정, 음악과, 음악과정, 예술과정, 실용영화회화, 카톨릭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이 학기에 이제 산림청에서 지정하는 첫 산림치유 지도사 양성기관으로 선정되어서 현재 산림치유 지도사 일, 이 급 과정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이제 평생교육원 운영팀은, 어, 원장님, 부장, 과장 해서 사무직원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 어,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진행되는 수, 수강 과정, 수강 과정을 안내해드리면 교육기간은 오늘 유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십오일까지 십이 주 과정으로 운영이 될 거고요. 어, 교육 시간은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씩 월화해서 운영이 되겠습니다. 교육 장소는 시흥시 오이도 문화복지센터 삼 층 강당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면 이제 조금 늦으실 수도 있고 출석 뭐 이런 게 좀 저기가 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수료 과정을 보통, 어, 팔십 퍼센트 선으로 해갖고 수료증 발급을 하게 돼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이렇게 감안하셔서 예, 팔십 퍼센트가 넘, 이제 넘지 않도록 이렇게 조정해서 수업을 <laughs> 되도록이면 백 퍼센트 다 참석해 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예, 그리고서는 지각 체크는 저희가, 어, 한 시 이십 분쯤 기준으로 해갖고 지각 체크도 할 생-, 어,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희 그 봄학기 모집 과정, 봄학기에 이루어졌던 모집 과정을 좀 넣어봤습니다. 참고로 예, 한번 봐주시고요. 예, 그리고, 어, 선생님들 이제 십이 주 동안 이 선생님 마흔 지금 저희가 다섯 분 지금, 어, 지원을 하셨는데요. 수업을 십이 주 동안 하시게 되는데 간단하게 어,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초 정도로 해갖고 간단하게 본인 소개들을 하고 <laughs> 이 교시에 수업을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이번에 안내되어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예, 저희가 아는 범위 내에선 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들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예, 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저기 남자 선생님, 일단 명찰은 저희가 만들어서 해드렸지만요. 예, 그래도 이렇게 본인 소개 한번 하시고 얼굴 한번 뵙고 하면은 더 빨리 이렇게 <laughs> 예, 선생님부터 그럼 나와서 간단하게 해주시면.
네, 반갑습니다. 저는 명찰도 없고요. 정왕 삼동장 김성래입니다. 이제 열기가 뜨거워서 정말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셔서 팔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또 우리 문화해설 진짜 세계적인 문화해설가가 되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여튼 너무 뜨거워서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이도 주민 박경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 주공 이 단지에 살고 있는 김영애입니다. 근데 그 역사 이 학교에 오게 된 동기는요. 그 역사 해설 같은 거 그런 거 꼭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왕이동에서 왔고요. 같은 주민이에요. 주공아파트 살고요. 윤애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창동에서 온 이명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왕동에서 오랫동안 살았는데요. 저는 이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왕 사동에서 왔습니다. 우리 지역에 이런 문화, 역사 문화 공간이 있다는 거를 모르고 지냈는데 이번 기회에 좀 공부 좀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독서지도사 박상재입니다. 오이도 역사 공부하러 왔어요.
네, 선생님 저쪽으로 갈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상동에서 왔고요. 저는 쉬는 동안 어, 시청 홈피 들어갔다가 뭔가 배울 게 없을까 하다가 <laughs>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 황지연이고요. 좋은 교육의 기회가 있어서 같이 함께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더운 여름 더욱 뜨겁게 <laughs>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흥시 하중동에서 왔고요. 음, 역사 공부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행동에서 왔습니다. 손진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행동에서 산 넘고 물 건너서 온 하영선입니다. 오는 시간이 굉장히 <laughs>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선생님하고 둘이 같이 얘기하면서 산 넘어서 물 건너온 기분이라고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열심히 해서 최대한 결석을 하지 않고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행동에서 온 박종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이도 주민이고요. 얼마 전부터 기념품 만드는 일을 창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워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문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천동에서 온 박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왕 삼동에서 온 오은아입니다. 물론 신청할 때도 기대감으로 신청을 했지만 이렇게 시작하면서 더 큰 기대를 갖게 됩니다. 아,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이도에 살고 있는 강혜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천동의 이혁입니다. 잘 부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정수입니다. 저는 이 해양단지에서 이미 한 수년간 살았는데 이 지역에 대한 특성이나 아무것도 몰라요. 맹목적으로 그냥 구경만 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이런 기회가 생겨서 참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경민이라고 합니다. 저도 오이도에서 살면서 저희 지역이 정말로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마을이었으면 되는 동네가 되길 항상 꿈꿔왔는데 이런 오이도 역사학교가 건립되고 정말 이렇게 역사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뿌듯하고 우리 모두 오이도가 정말로 깨끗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공간이 되길 열망하고 꿈꿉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천동에서 온 진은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교육의 기회를 어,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오이도에 살고요. 저 오이도 통장을 맡고 있습니다. 삼동 협의회장도 맡고 있고요. 우리 통장님들이 한 네 분이 오셨네요. 우리 삼동에 계신 분들이. 그리고 또 우리 지역을 또 잘 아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요. 우리 형님들 이렇게 모셔갖고 저는 잘은 모르는데 아마 그분들이 아마 오이도 역사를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많은 도움을 좀 청하시고요. 또 다른 동에서 또 이런 관심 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인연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 오이도에 사는 주민입니다. 나이는 비록 많지만 이 고장에 사는 동안 이 고장을 더 확실히 알아야 외부에서 오는 손님 맞이할 때 뭔가 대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서 공부하러 나왔습니다. 좀 나이 많이 들었지만 좀 많이 봐주시고.
네, 저는 자랑스러운 오이도 주민 박근혜입니다. 그동안 오이도를 하면은 회를 먹는 곳이다 이렇게 알려졌는데 이번에 이 역사박물관을 통해서 오이도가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서 주민으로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비록 박근혜가 요즘 인기가 약간 없더라도 저는 최선을 다해서 오이도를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장곡동에서 왔습니다. 김봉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이도 주민 이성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이도 주민 이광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이도 십오 년 차 주민 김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도, 저도 오이도에 살고 여기서 바로 가까운 데 사는데요. 제가 왜 여기 와 있는지는 여러분이 다 말씀해 주신 것에 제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laughs> 저 우리 좋은 수업 아주 즐겁게 갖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오이도에 살고 있는 신향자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서 정말 반갑고요. 여기 오신 분들이 정말 다들 아름답고 잘생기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이도에 살고 있는 김은주라고 합니다. 열심히 공부해 보아요.
안녕하세요. 오이도 주민 김인수라고 합니다. 세 아이의 엄마고요. 음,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서 공부하러 왔습니다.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왕 이동에서 왔습니다. 서윤숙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왕 삼동에서 온 정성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울에서 한 사십 년 살다가 바다가 그리워서 오이도에 왔습니다. 오이도에 와서 오이도 사랑하는 단체에 들어가서 열심히 봉사활동도 있고 하고 있고요. 오이도 역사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김한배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도 오이도 어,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이도 주민 박희국입니다. 어, 외지에서 저희 오이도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타 지역에서도 많이 오셔서 굉장히 기쁩니다. 오이도에 또 많은 이렇게 또 신경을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왕 삼동에서 온 김원숙입니다. 저도 오이도 역사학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열심히 배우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선생님들. 본, 아, 후기를 들으니까 아, 이 학, 역사학교를 진짜 잘 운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들 열기가 확확 느껴집니다. 아, 저희 카톨릭 대학교에서는요, 여기 일정에 드린 바와 같이 전문 강사진으로 정말 선생님들이 원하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수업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아, 일단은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을 마쳤고요. 어, 수업은 두 시에 시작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업이 두 시에 시작이 되니까요. 잠깐 쉬었다가 수업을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